이 시간은 위임 목사님과 교인에게 권면하는 시간인데요. 증경노회장으로 나눔의 교회를 섬기는 김상윤 목사님 권면의 말씀 받겠습니다.
권면 그러면 자리에 일어나는데 그냥 앉으십시오. 제가 인심을 이렇게 좀 쓰겠습니다. 아무튼 목사님과 우리 교우들에게 축하를 드립니다. 어, 권면은 뭐 딴 거 없어요. 지금까지 하시던 것 그대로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변함없이. 다만 이제는 좀 차원이 다른 한 단계 올라섰다라는 이런 의미에서 조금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오 절의 말씀인데, 이는 내가 육신으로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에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의 믿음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성숙해지기 위해서는 좀 더 고차원적인 질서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흔히 은혜 그러면은 무슨 망국 질서처럼 여기는 거예요. 은혜가. 근데 은혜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은혜는 질서 안에 있는 것이에요. 내가 여기서 이만큼 점핑할 수 있는데 여기서도 이만큼 점핑하더니 부딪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러지 말자. 당신 먼저 뛰고 당신 먼저 뛰어와라. 이러기로 약속한 것을 이걸 질서라 그래요. 이것을 지켜내는 것을 은혜라 그러는 거죠. 우리는 비질서적이고 비상식적인 것을 마치 은혜인 것처럼 흔히 이러죠. 과속하다가 교통경찰관에 걸려야 딱 맞는데 안 걸리니까 오늘 은혜 받았다. 그럼 밤에 나가서 중앙선 몇 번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 오면 되지요. 그 은혜지요. 그러니까 마치 은혜를 비상식적이고 비질서적인 것을 은혜로 착각하는데 그게 은혜가 아니라 사실은 질서를 지키고 상식적일 때 은혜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께서 비상식이 아닌 초상식적인 역사를 할 때가 있지요. 우리는 그럴 때는 은혜의 범주 속에 들어갈지 몰라도 비상식과 비질서를 은혜라고 생각하면 큰 신뢰입니다. 그래서 목사님께 한 가지만 권면을 드리면은 질서를 꼭 지키십시오. 목사님이 목사 되기까지의 질서가 있었고 오늘 위임식까지의 질서가 있었습니다. 목사님의 모든 신변의 권한은 노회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노회원이 된 거예요.
그러므로 노회의 절대적 질서에 늘 순응하며 따라가기를 간절히 축복 내지 권면을 드립니다. 우리 교우들에게는 오늘 여기 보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에 라고 말합니다. 그 사실 여러분의 질서라는 것은 믿는 거예요. 누굴 믿냐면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제 믿음의 공동체가 모여서 그리스도의 지체를 이루어서 이제 앞서 있는 목사님의 <clears throat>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목사님이 이러자 그러면 이러고 저러자면 저러는 거예요. 이제는 교회 안에 당회가 세워질 것입니다. 이제 장로님이 세워지고 졌으니까 당회가 세워지고 할 텐데 목사와 장로는 동등의 관계가 아니라 일을 하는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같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마치 견제 세력이거나 내 의견을 주장하거나 이러기 위해서 있는 건 아니에요. 목사님은 상회인, 총회와 노회의 질서를 당회에서 세울 때 장로님은 그 바톤을 받아서 교우들에게 그 질서가 이어져 가도록 매개체 역할을 하는 게 장로님이에요. 장로님, 어디 이해되십니까? 예. 여기서 대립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총회의 헌법에 헌법의 일체성이라 그래요. 그래서 저 다른 노회에서 좋은 일을 했으면 우리 노회도 좋은 일 한 것을 인정해주고, 나쁜 일에서 벌을 받았으면은 여기서도 벌을 안 받았지만 똑같이 벌을 받은 것으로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이 일체성이에요. 그러니까 총회, 노회, 이 질서를 받은 목사님이 이제 위임 받으신 거예요. 그동안에는 여기 임시당회장이 우리 안태성 목사님이었죠. 이제 바통이 넘어왔어요. 이제 별 볼 일 없어졌어요. 이제. 어. 이제 온 거예요. 이 위임 받은 거예요. 이 위임 받은 걸 병 성도들의 대표인 장로님에게 전달해 주면은 장로님 받아서 이 질서를 이어가는 거예요. 이 질서를 이어가지 않을 때는 불충한 장로님이 되는 거고, 잘 이어가면 충성된 장로님 되신 거예요. 이 충성된 장로 되자고 선서하시고 제가 왔을 때 권면도 해드렸죠? 예. 이, 이 선서하시는 거예요. 그거 잘 하시라고. 그래서 교우들은 교회 전체에 노회 총회로부터 파송된 위임된 목사님의 절대적 목회 지도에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음.